안녕하세요. 이것이 바로 중고차의 홍팀장입니다. 자, 우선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이것이 바로 중고차 채널을 방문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 올리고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세금 절약과 동시에 고출력 엔진, 힘이 정말 좋은 엔진을 만나보실 수 있는 제네시스 G90 삼 점 삼 터보 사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자, 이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에서는 다양한 그 옵션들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일단 안전사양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전방 추돌 방지나 차선 이탈 방지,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스마트 센스백 기본 적용이 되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지능형 full 엘이디 헤드램프 기본 적용으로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Adaptive control 저의 서스펜션과 ghost door, 에이치유디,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리어 커튼 등 다양한 고옵션을 만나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이천십구 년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신차 보증 또한 아직까지 남아있는 그런 차량이었습니다. 자, 제가 이 차량 한번 꼼꼼하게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의 차량 넘버 삼사육 러에 칠육사육 번 차량 번호 외워두셨다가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앞쪽 대형 그릴에 반사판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 가능한 스마트 센스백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 레이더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간거리 유지, 전방 추돌 방지, 차선 이탈 방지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큰 차체 내에서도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게끔 around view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전면 카메라 앞쪽에 위치해 있고요. 그 다음에 지능형 full 엘이디 헤드램프 기본 적용으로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방향시등 또한 아주 선명하고 이쁘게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스포크가 많이 들어가 있는 역동적인 십구 인치 휠에서는 상품화 작업을 진행하면서 휠 복원까지 다 해놨기 때문에 아주 깨끗한 휠 상태 보실 수 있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있진 않지만 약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설명해 드리면서, 자, 검정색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상품화 작업 신경을 써서 가지고 왔습니다. 실제로 보셨을 땐 더욱더 깨끗한 외관 상태들 한번 만나보실 수 있고요. 뒤쪽 휠도 복원이 잘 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뒤쪽 타이어 트레드 앞쪽과 비슷한 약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설명해 드리면서 이제 후면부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제네시스 G90 후면부 디자인 보여드리면은 감히 독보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두 줄의 리어 램프와 두 줄의 방향시등이 아주 선명하고 이쁘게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전자식 사-, 사륜 시스템이 기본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눈길빗길에서도 안전 주행이 가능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 차주분께서 오 점 영으로 바꿔놓으셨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 삼 점 삼 터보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버튼 한번 눌렀을 때 전동 트렁크 기본 적용으로 트렁크 공간한 상태 편리하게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그다음 아주 깨끗하게 청소가 돼서 올라온 모습입니다.
그래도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다 하단부까지 다 보여드리는데 특이사항 없이 아주 좋은 모습들 만나보실 수 있고요. 그래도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계약서에 다시 한번 명시해 드립니다. 침수 차량 시 백 퍼센트 환불이 되는 점 명시를 해드리니까 안심하시고 편하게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측 도장면 상태도 특이사항 없이 깨끗하죠. 아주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뒤쪽 휠도 복원이 잘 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중고 상품 중에서도 최상품으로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외관 설명 마무리 짓고 이제 내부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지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내부 들어가기 전에 로고 모양으로 이쁘게 나오는 도어 스팟 램프 만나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전 좌석에 동일하게 고스트 도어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도어 트림 상태부터 보여드리면은 약간의 사용감 있는 흔적들은 조금씩은 있지만 전반적으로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를 보실 수 있고요. 버튼들 또한 까짐이 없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시트 상태들도 보여드리면은 거의 주름 없이 관리가 잘 된 모습들을 보여드리면서, 자, 뒷좌석 또한 관리가 전반적으로 잘 되어 있는 모습들 보여드리면서 차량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내부 들어와서 엔진 스타트 버튼으로 시동을 켰을 때, 자, 단번에 조용하게 걸리는 이 차량의 실키로수 보여드리면은 십만 삼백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자, 아직까지 이 차량 신차 보증 시스템 남아 있습니다. 오 년에 십이만 킬로미터 먼저 도려되는 쪽까지 엔진, 미션, 일반 소모품 모두 보증을 받아보시면서 안전한 주행 해보실 수 있고요. 제가 시운전까지 완벽하게 마친 상태로 특이사항 없는 좋은 모습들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핸들 관리 상태부터 보여드리면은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된 모습들 보실 수 있고요. 이 버튼이 들어갔을 때는 반자율 주행 가능한 버튼이 포함이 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같이 들어가는 옵션, 차선 이탈 방지부터 전방 추돌 방지까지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보험 최대 칠 퍼센트, 칠 퍼센트까지 할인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후측방 감지기, 전동 트렁크 버튼, 그 다음에 전자 파킹 브레이크 하단부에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계기판에서 고급 옵션 한 가지 더 보여드리면은 후측방 모니터 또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는 이렇게 사각지대까지 이 모니터 안에서 확인하시면서 안전 주행을 한번 해보실 수 있고요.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에이치유디까지 기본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주행 정보를 계기판을 보시지 않고 이 앞쪽 유리에서 편리하게 확인해 보실 수 있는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측으로 넘어와서 십이 점 삼 인치 오 세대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터치식으로도 이용이 가능하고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주행 중에는 이 디아이에스 컨트롤러로 편리하게 한번 이행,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일단 connected 서비스 이용이 가능한 차량인데요. 일명 블루링크라고도 불리우는 옵션입니다. 이 옵션 가입을 하셨을 경우에는 집에서 미리 예열하실 수 있게 시동도 걸어 놓으실 수도 있고요. 내 차 위치 정보나 내 차 연료 잔류량까지 모두 핸드폰 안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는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폰 프로젝션 또한 이용이 가능한데요. 자, 정품 유에스비 선을 이 디스플레이와 핸드폰 사이 연동을 했을 때는 핸드폰 안에 있는 내비맵이 이 디스플레이에 연동이 되는 모습들까지 모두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설정창 가서 차량창으로 들어가 보시면은 운전자 보조 시스템까지 자, 이렇게 세세하게 하나하나 변경이 가능한 모습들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ambient light 또한 기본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여기서 라이트 창에서 실내 무드 조명 변경이 가능한 모습들까지 모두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밑에 쪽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자, 이렇게 아주 선명하게 나오고 있는데요. 제가 바로 바로바로 변경을 해보면은 자, 색상이 변경되는 모습들까지 은은하게 아주 이쁘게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후진을 넣었을 때 Around view 시스템 아주 선명하게 나오고 있는데요. 각도에 따라서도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고, 그리고 핸들을 꺾었을 때 유도선 또한 빠른 적용으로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하단부 내려와 보시면은 공조기 버튼들이나 이런 부분들도 관리가 특이사항 없이 잘 된 모습들 보실 수 있고요. 에어컨 시스템 체크하고 있는데 에어컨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Around view 버튼이나 감지기 버튼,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우측에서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팩까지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요. 하단부에는 양쪽 삼 단 통풍 시트와 삼 단 열선 시트, 핸들 이 단 열선, 리어 커튼 버튼 여기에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키는 번갈아 가면서 이용하실 수 있는 키 두 개 지금 보여드리면서, 자, 전면부 관리 상태 또한 특이사항 없이 깨끗한 모습들 설명 마무리 짓고 이제 후면부 가서 나머지 옵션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뒷좌석 들어가기 전에 뒷 도어 트림 상태도 보여드리면은 특이사항 없는 좋은 모습들 보실 수 있고요. 이중접합 차음 유리 시스템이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소음이 현저히 적게 들어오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버튼 한번 눌러서 창문을 닫고, 그리고 한 번 더 닫았을 때는 자, 전동 커튼까지 기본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개인 프라이버시 보호부터 햇빛 가린 것까지 버튼 한 번으로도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뒷좌석 ambient light와 그 다음에 렉시콘 사운드도 기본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음질 또한 향상된 음질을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뒷좌석 시트 상태들도 보여드리면은 사용감이 굉장히 적습니다. 자, 관리가 잘 된 모습들 보여드리면서 차량 뒷좌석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뒷좌석 들어와서 legroom 넓이부터 보여드리면은 플래그십 대형 세단답게 아주 넓은 legroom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패밀리 세단으로도 부족하지 않은 모습들과 쾌적하고 안락하게 뒷좌석 공간 모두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좌측의 필러 쪽에서도 이렇게 송풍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화장대 거울들까지 양쪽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뒷좌석에서도 편리하게 거울 이런 편의사항들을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armrest에서 다양한 옵션들 설명드려볼 수 있습니다. 일단 에어컨 시스템 뒷좌석에서도 변경이 가능한 모습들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양쪽 삼 단 통, 아니, 양쪽 삼 단 열선 시트와 그 다음에 리어 커튼 버튼, 앞쪽 의자를 움직일 수 있는 이런 프론트 버튼들까지 여기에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하단부에는 앞쪽 오 세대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을 연동해서 이용할 수 있는 미니 컨트롤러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뒷좌석 공간 또한 넓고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신차 보증 또한 많이 남아있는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삼 터보 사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홍 팀장이 소개해드린 삼 점 삼 터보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세금 절약과 동시에 고출력의 힘을 만나보실 수 있는 제네시스 G 구십 차량 어떻게 보셨을까요? 자, 일단 안전사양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전방 추돌 방지나 차선 이탈 방지, 반자율 주행 가능한 스마트 센스백 기본 적용이 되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지능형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적용으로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제네시스 Adaptive Control 서스펜션과 ghost door, 에이치유디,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리어 커튼 등 다양한 고옵션들을 만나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이천십구 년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신차 보증 또한 남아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이 차량 신차가는 구천오백칠십만 원을 자랑하는 차량이었지만 현재 저희가 판매하는 가성비가 정말 좋은 판매가는 사천사백구십만 원, 사천사백구십만 원에 이 제네시스 G 구십 차량 한번 안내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 상단에 직통 번호로 전화하시면 이용 팀장이 직접 받는 번호입니다. 편하게 문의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출고 시 출고 서비스 다 해드릴 겁니다. 엔진오일과 현금 필터, 그리고 전차적 코일매트 서비스까지 제가 다 해드릴 거니까 그런 부분들도 상담 받아보실 때 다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당연하게도 전국 어디서나 집 대문 앞에서 받아보실 수 있는 홈 서비스 또한 가능합니다. 그런 절차들도 상담 받아보실 때 제가 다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항상 투명하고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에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